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은 휴맥스와 휴맥스 홀딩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휴맥스하고 휴맥스홀딩스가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지면서 주가 급등이 나왔었는데요. 최근 휴맥스홀딩스와 휴맥스가 이렇게 동반으로 거래량이 급격하게 터지면서 상한가가 나온 이유는 그 전기차 관련주 모멘텀 때문이죠. 어, 전기차 관련주들이 최근에 이제 급등이 순환매가 나오면서 어, 전기차 관련주들이 이렇게 순환 형식으로 상한가가 돌아가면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 휴맥스는 휴맥스 이브이라는 그 전기차 충전기 사업에 진출해 있는 걸로 이렇게 뉴스에 나와 있죠. 어, 대우건설에서도 이 휴맥스 이브이라는 회사에 지분 투자를 이렇게 결정했다고 나오고 있고요. 어, 대우건설은 전기차 충전 인프라 분야에 진출함으로써 어, 이제 그 미래 유망 시장에 진출한다는 전략이고요. 어, 휴맥스 이브이는 일단 휴맥스 홀딩스 전자공시 시스템의 반기 보고서에 한번 들어가 보면요. 계열 회사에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휴맥스, 일단 휴맥스를 자회사로 두고 있죠. 지분율 삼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어, 휴맥스 이브이라는 회사를 이제 여기 보시면은 비상장 회사로 휴맥스 이브이라는 회사를 그 자회사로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맥스 이브이에 대한 전기차 모멘텀이 휴맥스의 주가 상승보다는 휴맥스 홀딩스의 주가 상승에 견인을 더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휴맥스 홀딩스라는 지주회사에 휴맥스 이브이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휴맥스 홀딩스 주가가 더 강하게 이제 가고 있고, 휴맥스 홀딩스 움직임에 따라서 휴맥스라는 회사 주가도 연동돼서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휴맥스 홀딩스, 휴맥스 두 종목은 최근에 이제 전기차 모멘텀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전기차 관련주 섹터들이 이제 상승 나올 때 동반 상승이 나오고, 이제 전기차 관련주 섹터들이 뭐 조정 나올 때 같이 조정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대장주는 휴맥스 홀딩스고, 어, 휴맥스 홀딩스 주가를 휴맥스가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네요. 이유는 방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그 휴맥스 홀딩스가 지주회사고 휴맥스 이브이를 어, 자회사로 두고 있는 것이 휴맥스 홀딩스이기 때문에 휴맥스 홀딩스가 더 주가가 강하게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어쨌든 이 두 종목이 전기차 관련주로 최근에 급부상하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급등해서 추격 매수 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종목들이 이제 조용히 쉬어갈 때 조정해서 분할 매수를 하시면 다시 한번 급등 나올 때 수익 내실 수 있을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급등해서 추격 매수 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종목들이 갑자기 또 이제 거래량이 줄면서 조정이 나올 때 분할 매수를 하셨다가 이제 거래량이 터지고 급등이 나올 때 수익 실현하시는 방법을 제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 매매 기법들을 잘 활용해 보시면 주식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나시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